복트럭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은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집게차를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차량은 메가트럭 초장축 플러스고요. 적재함 길이가 칠 미터인 차량입니다. 등록은 이천십오 년 유월식이고 주행은 칠만 킬로미터 뛴 수동 차량입니다. 당연히 축은 압축이며 장비는 광림 일삼공사 이엑스 장비입니다. 특히나 이 집게에는 마그네틱이 장착이 되어 있어 고철 작업할 때 아주 좋은 장비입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